비아. 안녕하십니까, BMW 김선혁 팀장입니다. 에이케이 디파트먼트에 도착했습니다. 왜냐? 애기 신발 좀 보러 왔습니다. 저한테 X4 구매하시는데 처음 상담 왔을 때 갓난 아기를 안고 오셔가지고 걷지도 못하는 갓난 아이가 아버님 차 사신다고 열심히 따라와 주신 게 너무 애기한테 고마워가지고 보행화 좀 일어나면 삼촌이 사줬다.
음. 어.
이걸로 하나 주세요. 예.
애기 낳고 싶으세요?
애기 낳고 싶죠. try 중입니다, 저도. 예.
어, 잘 돼가고 있어요?
잘 되고 있는데 이게 늘 그 선배분들 하는 말이 어렵다더니 진짜 한 큐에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 음. 음.
빡 하면 바로 빡 땅이 하고 태어날 줄 알았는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세요. 네. 예, 예, 예.
아니, 팀장님, 이런 거 말고 그냥 할인을 더 해주세요.
예. 네.
예? 그냥 저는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할인 더 해주세요 하면.
예. 예. 할인을 더 해드렸습니다. 더 해드렸고, 이거는 우리 고객님 마음에서 제가 제 가슴으로 해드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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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썬팅샵에 있거든요. 제가 우리 또 하버캠프, 하버캠프 진영에서 했기 때문에 이걸 하버캠프 샵으로 좀 넣으러 가겠습니다. 차 잘 있는지 좀 확인하고, 또 실장님 안타깝게 그릴 갈아주시다가 손이 꺾여서 지금 병원 가셨다는데, 저도 이 그릴 갈다가 깨졌는데 아이엑스쓰리. 하, 요즘 그릴이 좀 갈기가 어려워졌어요. 우리 고객님 또 여기 선물 여기 몰래 넣어놓고 실장님 오면은 넣어드리라고 하고, 저는 이제 출고 영상 내일 토요일날 할 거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작업 다 끝나고 드디어 들고 왔습니다. X4. 일단은 우리 고객님들 궁금하신 거부터 긁어드릴게요. 이십사 년식 단종되는 게 맞나요? 이십오 년식 나오나요? 이제 더 출시가 되나요? 이 대답 다 나옵니다. 이십오 년식까지 출시됐고, 그냥 딱 지금 바뀐 점만 일단 딱 짚어드릴게요. 휠. 휠 보시면은 옛날에는 십구 인치 Y스포크 휠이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은 이십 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고, 앞에는 뭐 이공아이 M 스포츠는 원래 여기가 크롬인데 이것도 제가 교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프로랑 M 패키지랑 또 차이점이 있는데, 일반 M 패키지는 여기가 일반 어댑티브 헤드라이트가 들어가고 프로는 레이저 라이트가 아직까지 탑재되고 있다. 그 옆면부 보시면 뭐 다 동일합니다. 이렇게 M 패키지여도 이 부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전부 크롬 죽이기 돼 있고, 일반적으로 크롬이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all black이에요. 싹 블랙 사파이어 색상이고, 그리고 고객분들이 너무나 원하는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 쿠페형 에스유브이 시초죠. 이 차량 왜 단종시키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소형 에스유브이에서 엑스포만한 사이즈 쿠페형 도로 위에서 주는 그, 그런 디자인적인 유니크함이 이 차량밖에 없는데 아쉽게도 단종됩니다. 아쉽게도 단종되고 전기차 플랫폼으로 나와요. 이제 노이어 클라스의 플랫폼으로 없고 새로운 모델 아이엑스포 같은 걸로 나올 것 같은데 기대됩니다. 어떻게 될지. 그리고 얘는 그게 없어요. 로고를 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열리죠. 보행하는 살짝 이런 식으로 좀 열어둘게요.
클 때 이 영상이 유튜브가 남아있다면은 좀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실내 공간이 되게 뭐 궁금해 하시죠? X4 헤드룸이 여기가 쿠페형에다 꺾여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아까 물에 좀 닿았기 때문에 신발을 좀 벗겠습니다. 벗고 어, 들어가 보자면 앉으면 괜찮아요.
벌써부터 힘들어요?
들어가는 건 사실 저도 힘듭니다. 솔직해야 되니까. 들어갈 때는 여기 박, 박을 것 같아요. 나올 때다 박을 것 같은데 실제 앉아보면은 어느 정도 안락하고 legroom 공간도 넉넉히 자리 잡고 있다. 좋은 점이 C타입 충전기가 여기 두 개가 달려 있어요. 단자가 뒤에, 어, 뒤에 열선도 여기 보면 있고 열선까지 다 있고 공조기도 다 가능하고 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열면은 주유구도 딱 있고.
음, 뒤에 열선 있고. 어, 어. 근데 티- 팀장님, <clears throat> 요거, 요게 도대체 뭐예요?
예, 예. 아, 요거는 왜 있냐?
요걸 많이 물어보세요.
요소수 버튼이에요, 여기는.
예.
근데 이 차는 뭐죠? I, 가솔린, 가솔린이거든요.
가솔린. 예.
그러니까 같은 차를 만들어도 똑같은 플랫폼이잖아.
어.
똑같은 뼈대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솔린 차량은 여기를 메꿔 놓는 거다, 이 고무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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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디젤 차량들은 여기 요소수 뚜껑을 달아놓고. 예.
음.
그러니까 뭐 여기 뚫고 요소수 넣으면 안 됩니다, 가솔린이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은 론 min 구십일에서 구십오, 구십일에서 구십오 사이에 휘발유를 넣으란 말이에요.
음. 옥타, 어.
어, 비엠더블유는 고급유 권장 아니었나요? 예, 보면은 옥탄가 구십오 이상의 고급유 권장이긴 합니다. 하지만 방금 제조사에 적혀 있는 거는 구십일에서 구십오까지는 넣으셔도 된다. 그러니까 한국 일반 휘발유 옥탄가가 약 구십이에서 구십삼 정도 되거든요. 뭐 좀 품질 좋은데 구십사까지 나오고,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일반유 넣어도 충분하시다. 앞좌석은 아쉽게도 얘는 곧 단종이고 full change나 facelift를 거치지 않았잖아요. 구형 center fascia가 자리 잡고 있죠.
음.
지금은 오에스 팔부터 이렇게 커브 디스플레이가 들어왔는데 아직 이 차량 오에스 세븐, 세븐이다 보니까 이런 구형 플랫폼이 자리 잡고 있다. 예.
기어봉도 살아있고요.
기어봉도 아직 살아있고 toggle 기어 빼고는 음. 바뀐 게 전혀 없고 다코타 가죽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열선 통풍 같이 존재해요.
음. 어우, 좋다.
그래서 환기장치, 시트, 열선 통풍.
아, 어.
근데 이 비엠더블유가 통풍이 아니라 환풍 시트예요. 실질적으로 독일에서는 통풍이라는 시트를 선호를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한국에 들어왔을 때 뭐 다는 옵션이라고 하는데 환풍 시트가 없는 차는 고객님 솔직히 비엠더블유 차량은 공기를 빨아들이기 때문에 있으나 마나 좀 그럴 겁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타보면은 있는 게 조금 더 그래도 좋다. 환풍 시트가 그래도 조금 빨아들이는 게 있다 보니까 좀 좋다. 그리고 또 하나, 고객님은 또 좋은 게 trade-in까지 진행합니다. 여기서 또 이런 분들이 혜택 받을 수 있는 게 뭐죠? 에스에프 재구매, 에스에프 trade-in이에요. 에스에프 재구매는 파이낸스 썼냐 안 썼냐. 근데 우리 고객님 아쉽게도 안 쓰셨더라고요, 당시. 에스에프 재구매 오십만 원, 에스에프 trade-in 오십만 원 아쉽게 못 받지만 제가 설명드렸죠. 고객님, 비엠더블유를 타시게 되고 계속 비엠더블유 지속적으로 타실 계획이라면은 비엠더블유 financial 이력을 남겨두는 게 고객님한테 좋다. 지금 차량이 삼 지티거든요. 삼 지티 차량을 만약 financial로 구매하셨을 경우 백만 원까지 지원인데 놓치신 거 아니시냐.
아쉽다, 이번에는 파이낸스 쓰시자 해가지고 BMW 파이낸스 쓰시면은 풀 케어 서비스 일 년에 주유권 십만 원씩 십 개월 백만 원 제공되고 있고, 그리고 고객님 유튜브 보고 오셨는데 다른 고객분을 응대 중이었어요. 근데 리셉션 분이 진짜 고객분 오셨어요. 약속이 없는데 제 그 일정표를 봐도 뭐지? 했는데 그냥 왔다. 그래서 상담 시승 다 도와드렸죠. 너무 감사하게도 집에 가셔가지고 고민하시다가 넣어주시고 배정이 돼가지고 출고하는데 진행 과정이 너무 베스트였어요. 깔끔했고 그냥 저 하나만 믿고 구매하시고 저 하나만 믿고 할인도 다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고객분들은 미운 놈은 떡 하나 주더라도 좋은 놈은 떡 세 개라도 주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니까 저도 보행화 좀 사드리고 한 거고, 깐나나까지 데리고 오셔가지고 상담 같이 잘 받았고 한 번도 안 울고, 그래서 칭찬 주는 거죠. 저도 울었으면 쪽쪽이 사줬을 것 같습니다.
아, 만약에 울었으면.
울지 말라고.
아, 네네네.
<laughs> 예, 울지, 많이 울은 애면 쪽쪽이 사줬을 텐데 안 울었기 때문에 보행하러 갔습니다.
오, 오.
예, 예.
야, 뭘 받았죠?
그러면은 고객님 이제 출고 오후 세 시거든요. 잘 인도드리고 삼 지티 차량도 trade-in 잘 받고, 말 그대로 trade-in, 구차를 전시장에 타고 오시면 신차로 바꿔주는 프로그램 trade-in이니까 trade-in까지 진행하고 잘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자, 우리 팀 막내 우은서 주임. 그리고 웃긴 점이 제 와이프 그 조비서 샤넬백을 선물하러 갔을 때 담당 셀러였어요.
<gasps> 맞아요. 이거 우연이라니까요.
샤넬 셀러였고, 예, 예. 샤넬 담당 제 셀러였어요. 예, 예, 예.
네, 제가 팔았어요. 그 클래식백을.
그래가지고 근데 인연이라는 게 참 웃기죠.
네.
그러니까 댓글 다시는 분들도 <laughs> 저를 어디서 만날지 모릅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사, 삼가해 주시고, 이제 우은서 주임도 유튜브 시작하고 할 거니까 좀 많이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피디님도 사실 저희 팀으로 이제 들어왔고, 자, 한마디 해주시죠. 각오와.
우리 김 팀장님을 보고 여기 입사를 했고 또 김 팀장님을 보면서 많이 배우기도 하고 앞으로 뭐 잘 해야죠.
예. 평균 두 대를 벗어날 수 있겠죠.
평균 이십 대 가야죠.
평균 이십 대 한번 해보죠.
네.
달려보자고요.
네. 하나, 둘, 셋.
어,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자, handover 넣어놨고 리본 달아놨고, 그리고 용품도 깔끔히 딱 세팅해놨습니다. 우리 저 신발까지, 김선혁 팀장의 저 secret present까지 기본적인 좀 세팅만 하면 될 것 같아요. BMW 삼 지티 차량을 타셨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팅만 좀 미리 하고 고객님 오시면은 차 인도 드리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다. 아, X4 자체는 진짜 디자인적으로 완벽한 차량인데 이게 단종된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 엑스 쓰리처럼 좀 플랫폼 바뀌면서 탈바꿈했으면 어떨까 싶었는데 아쉽습니다. 근데 그 자리를 메꿀 게 이제 엑스 투거든요. 엑스 투는 근데 판매량이 좋지가 않아요. 너무 안 좋으면 뭐가 되죠? 할인이 됩니다. 언젠간 좀 터질 것 같은 차량인데 엑스 투가 할인이 잘 되니까 아이코닉 글로우도 있고 기대됩니다. 엑스 투는 고객님 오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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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차 다 준비됐거든요. 아, 네.
와.
아, 진짜 예쁘다.
까멜리아로 달아놨어요.
아, 감사합니다.
리본도. <laughs> 싹 블랙이라 너무 이뻐요.
예.
그릴도 바꿔놨고 되게 이쁘죠?
예.
진짜 이쁘긴 이뻐요.
봐봐.
네.
아, 과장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아유. <laughs>
아, 유튜브 보고 바로 와가지고.
근데 그날 인, 이, 저 있던 것도 신기하고 오셨을 때, 예, 예, 오셨을 때 있는 것도 신기했고 쭉 둘러봐 주세요.
그러니까요. 아, 없을 줄 알았는데. 맞아요.
저희 한 시간 여기 예약제다 보니까 시간 많아서 어차피 BMW 차량 타셨으니까 기능 같은 건 알고 계시니까.
예. 예.
예. 농도도 괜찮으시죠? 썬팅 농도 이질감 없으실 거예요.
예. 딱 딱이에요, 딱. 예.
예.
뭐 더 넓어 보이는데?
<laughs>
이 열을 더 빼주신 거 아니에요, 팀장님?
이열 아니요 아니요.
<laughs>
<laughs> 그리고 트렁크 열 때는 이렇게. 예. 그 제가 애기 보행화 하나 사놨거든요.
와.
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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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도 하나 챙겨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영수증까지 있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소화기도 들어가고 여기 보증서 다 있고 등록증 케이스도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아, 안 돼.
예.
다음 차도 이거 사요.
<laughs> 예.
팀장님 와이프 네, 그거 줘가지고.
아, 그거 너무 좋아요. 예, 그거 진짜 좋아요.
네, 유부녀들의 드림카.
예, 한번 예, 유부녀들 이제 드림카예요. 이제 애기 조금 크면은 그거 태우고 다니시면 되게 편하실 거예요. 카시트 이런 건 다 들고 오셨어요?
네.
어, 이것도 어렵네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하던 데가 아니라서.
미래에 저도 달아야 되니까. <laughs> 차에 타시면은 이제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예.
그때는 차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도이치 양재인가?
예, 네, 양재.
예.
그냥 가셔서 사신 거세요?
아니 아니요. 그때 술 먹다가 차를 사야겠다 해가지고 카페 쪽지 글을 올렸죠.
예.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쪽지 막 나오잖아요.
아, 예. 예, 예.
제일 싸다 그래가지고 이제 했었죠.
예.
팀장님 알았으면 안 갔겠죠.
차만. 예. <laughs> 예.
차를 뭐 이상한 지하 이런 데서 이제 가져가시면 된다 이래서 이제 아 알겠다 가져가고 이제 앞에서 이제 인사해 주시고 이제 예, 설명 못 들었어요.
예. 아. 예. 그냥 설명도 안 하고요? 아. 잠깐만 나가보시죠.
네.
그럼 저희가 엔에프씨가 여기 위에 있어요.
예.
그 여기를 대주시면 돼요. 딱, 예.
아.
딱 천장 여기를 대주시면 돼요. 아이폰은. 그러면 이렇게.
어.
예. 근데 핸드폰을 또 올려주셔야 돼요. 만약에 쓰실 경우 핸드폰을 여기 올려야 되니까, 예.
아, 여기에 여기에 올려야 시동이 걸린다고요?
그러니까 그게 귀찮으니까 그 카드키만 여기 두는 거죠.
아. 아, 여기 계속 놔두는 거구나.
예, 예, 예. 그러면 시동이 그냥 걸리니까.
아.
근데 핸드폰을 열면 이게 고객님 프로필로 연결이 안 돼요.
네.
그래서 클릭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풀려고 고객님 시트 포지션으로 넘어가거든요.
음, 아, 바뀐, 예, 예, 예.
핸드폰으로 할 때는 이렇게.
네네.
근데 제가 그 라벨지 붙은 키 있잖아요.
네네.
이걸로 문 열면은 프로필 바로 연동되고 그렇게 쓰시면 돼요.
네네네. 네네.
하면은 일단 기본적인 설명은 끝났습니다.
네.
이제 나가서 제가 사진 한 번만 찍어드릴까요?
예.
네. 이거 봐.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찍어서 몇 개 건질 거 있으실 거예요. <laughs> 인수증 쓰셔야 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네네.
예, 예. 자, 인수증 좀 이제 받고, 고객님 오에스 세븐이다 보니까 소프트웨어가 코딩으로 조금 살릴 수 있는 기능들이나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좀 많거든요. 우리 또 우진비지가 또 코딩 전문이거든요. 여기 인수성명에 고객님 조남.
있으면 끝나는 거죠?
예, 이거 쓰면 진짜 끝입니다. 예, 이미 돌이킬 수 없지만 이거 쓰면은 예, 차주와 관계는 본인만 써주시면 끝나요.
<laughs> 네, 본인.
예, 그럼 끝났습니다.
네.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예. 아, 이 이십아이. 아, 좋죠, 좋죠. 너무 좋죠. 기능도 하나 설명드릴게요. 잠깐 한번 차에 타보시겠어요? 예, 예. 시동 걸고 후진기 한번 더 보세요. 그러면 후진 보조 장치가 있어요.
예.
이게 왔던 길 오십 미터 기억하는 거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때는 핸들 안 잡으셔도 되고, 보시면 브레이크랑 엑셀만 잘 봐주시면 돼요.
네.
지금 살살 엑셀 한번 잡아서 출발 한번 해보시겠어요, 고객님? 살살 브레이크도 잡아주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서 살살 살살 조절해 주세요. 속도 같은 거. 그러면은 얘가 왔던 길을 그대로 기억해요.
아, 왔던 대로 돌아가는구나.
예, 제가 넣었던 길을 그대로 기억하는 거예요.
아,
뭐 막다른 길이나 골목길에서.
아, 네네네.
그러면 얘가 다 도착하면은 브레이크가 잡으셔야 돼요. 그때 계속.
아, 그때는 제가, 아, 요거 남았을 때, 아, 좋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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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좋죠.
네.
이제 액티브 투어러로. <laughs> 예, 차 조금 구경하고 계시면은 제가 직원분 끝나면 바로 모시고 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자, 말 그대로 아까 말한 trade-in 도이치에서 구매하시고 넘어오신 건데 너무 깔끔히 타셨다. 와, 와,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타시지? 이거는 저희 trade-in 담당자한테 좀 남겨놓고 하겠습니다. 저 이제 비지님 오면은 코딩 해드리고 인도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딩하면 뭐가 좋아지죠? 예.
코딩하면 제일 좋은 거 일단 오해 깜빡이 터치되는 거.
오해 깜빡, 예.
계기판도 뭐 디자인 바꿀 수도 있고, M팩이면은 또 중앙 디스플레이 부팅될 때 또 M 로고 나오고, 트렁크도 원터치 딸깍하면은 트렁크 열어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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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M, 어. 예. 아, 예.
근데 깜빡이 오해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공약 걸었잖아요.
예. 예.
김선혁 과장한테 유튜브 보시고 출고하시면은 생활 코딩도 제가 해드릴게요.
예. 예. 네. 예. 예. 아, 이제 네 명 남았습니다.
네 명?
예. 모시고 왔습니다. <laughs> 저희 하면은 깜빡이 오 회랑 뭐 디스플레이 화면 바뀌고 하거든요.
어, 조수석 타주세요.
예. 예, 그러면은 모드 이런 거 고객님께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슝. 손 한번 잡아주시고.
잘 안 울어요?
네, 잘 안 울어요.
어, 어, 왕이 센데.
음.
<laughs> 이분도 X4 차주입니다. 사십아이.
봤습니다.
<laughs> X4 하신 분들 한해서만 이제 예, 코딩 도와드리고
아마 영상에서 제가 아마 그 공약을 걸었을 거예요.
어, 예, 봤습니다.
있어가지고, 예, 제가 일부러 모셨습니다. 오, 예,
네, 원래는 이게 아니고 이제 비엠더블유로 뜰, 뜰 거예요.
이게 좋아요. 오에스 세븐은 이렇게 좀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고객님.
네.
예.
그 다음에 깜빡이 오에 그 활성화 생겼는지 밖에 볼게요.
네.
외부 조명에서 오에 생겼죠?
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사면 좀 애매하거든요. 요거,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요거 그 계기판 그 디자인이 M 퍼포먼스가 아니긴 한데 계기판은 그냥 이백육십으로 쓸까요?
네. 네.
이게 삼백이십까지 나오게 할 수는 있거든요.
이십까지 가진 않지만 예, 가, 해주십시오.
가진 않지만. 네. 네,
<laughs> 와, 이렇게
네, 삼백삼십까지 생겼죠.
아,
폰트도 바뀌어요, 보면은.
네, 폰트도 살짝 바뀌어요.
예.
아,
음.
마지막으로 그 원래 요 트렁크 지금 열어도 되나요?
예, 예, 열어주세요.
이게 열었을 때 이게 열리는 건 지금 원터치로 돼요.
네.
근데 닫을 때 닫힐 때까지 이렇게 손 떼면은 멈추죠.
아,
근데 이게 한 번만 당겨도 닫힐 수 있게 해드릴 거예요.
아,
이게 좀 편할 수도 있어요. 리모컨 키도 마찬가지예요. 하고 이제 비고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것도 닫힐 때까지 또 원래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얘는 체결되는 거 소리 들어보세요.
네.
이때 떼주시면 또 한 번 닫혀요.
음, 아,
음.
네, 이렇게. 네, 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가시죠, 고객님. 다 끝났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언제든 연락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액티브 투어로 꼭 사러 오시고. <laughs> 아유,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저는 나가는 것까지는 봐드릴게요. 맥도날드 혼잡해서. 예, 예.
예.
천천히 출발해 주세요.
네.
예. 아우, 비가 왔는데 그쳐가지고 다행이네요. 그나마. 유리막 코팅 입혀놓은 거 비가 오면 좀 벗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경화가 하루 정도 필요해서. 하, 이거 보시면 진짜 디테는 엑스포가 제일 이쁘죠. 후진 보조장치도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와, 후진 보조장치. 이게 좋아요. 리버스 어시스턴트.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제 연락 주세요. 편하게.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액티브 투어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들어가세요. 네. 자, 출고 끝났습니다. 이렇게 X4 사시면은 저 우진비지가 <laughs> 코딩도 도와주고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그리고 고객님은 BMW 스마트 할부로 차량 구매하셨거든요. 중도 상환 계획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제일 합리적으로 구매되게끔 안내드렸고, 중도 상환 하실 때도 중요한 게 스마트 할부 쓰신 분들은 전액 다 상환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금융계약이 종료되면서 남아있는 풀 케어 서비스도 같이 끝납니다. 주유권 혜택도 같이 끝나고, 이 모든 거는 금융계약이 유지되어야지만 가능하니까 뭐 만약에 BMW 파이낸서를 쓰셔가지고 할인이랑 우선 배정권을 받으셨더라면은 한 달 정도는 꼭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다시 또 이 영상으로 X4 저 네 대 팔아야지 우진비지 코딩 네 대 해주니까 네 대 할 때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우리 애기도 보행화 신겨가지고 무럭무럭 자라서 액티브 투어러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객님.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바.
팀장님, X4 옵션 바뀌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영상 보신 분들, 이거는 M 패키지입니다. 근데 지금 옵션이 바뀌어서 프로 에스이 모델이 나와요. 프로랑 M 패키지, M 패키지가 에스이 모델, M 패키지 프로 스페셜 에디션으로 바뀐 거거든요. 뭐가 추가됐냐? 서스가 M 스포츠는 일반, 프로는 저 adaptive 그냥 일반이었는데 M 서스로 바뀌면서 뭐 adaptive 서스보다는 조금 더 아래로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가 또 빠졌다. 휠은 블랙 휠로, 간지나는 블랙 휠로 바뀌었거든요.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차량 가격은 어떻게 되는데요? 중간 모델이잖아요. M 패키지 프로 안에 껴있는 에스이 모델. 그럼 이거 보세요. 이게 M 패키지 M. M은 원래 칠천구백구십이었고 프로는 팔천이백팔십이었어요. 뺄 거 다 빼고 쓸데없는 거 다 빼고 한 게 이제 칠천구백삼십이다. 할인 진짜 기가 막힙니다. 에스케이 엔카의 X4 금액 쳐도 지금 수출 이십이 년도 제작 수출 나가는 거 빼고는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가격 못 따라옵니다. 할인 받으면 신차가 더 쌉니다. 그러니까 신차 구매하시는 걸로. 그럼 저는 마저 가볼게요.
화이팅!
네, 화이팅!